그 시절 제게 첫 월급은 단순한 돈벌이의 결과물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자유와 꿈을 향한 첫걸음이었죠. 갓 봉투를 받은 손에는 아직 따뜻한 온기가 남아 있었고 저는 망설임 없이 전자상가로 향했습니다. 진열된 수많은 워크맨들 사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모델을 고르는 순간의 두근거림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. 집으로 돌아와 조심스럽게 포장을 뜯고 처음으로 이어폰을 귀에 꽂았습니다. 찰칵! 테이프가 돌아가는 소리와 함께 귀를 타고 흐르는 팝송의 선율은 마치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열어주는 것만 같았습니다. 방 안 가득 울려 퍼지는 멜로디는 저만의 비밀스러운 공간을 창조했고 저는 그 안에서 혼자만의 자유를 만끽했습니다. 가슴 벅찬 전율과 함께 음악이 주는 위로와 행복에 흠뻑 취했죠. 세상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마법 같은 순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행복은 나누면 더 커지는 법. 주말이면 친구들과 모여 이어폰 한쪽씩을 나눠 끼고 유행하는 팝송을 들었습니다. 좁은 이어폰 구멍을 통해 서로의 어깨를 맞대고 같은 음악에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던 그 순간들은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선 깊은 유대감을 선사했습니다. 우리는 함께 미래를 꿈꾸고 사랑을 이야기하며 음악 속에서 우리의 젊음을 노래했습니다. 이제는 사라져버린 워크맨이지만 그 시절의 추억은 제 마음속에 영원히 재생되고 있습니다. 낡은 테이프처럼 흐릿해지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선명해지는 소중한 기억이죠. 그때의 멜로디는 단순한 음표가 아닌 제 청춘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을 담은 타임캡슐입니다. 가끔 그 시절의 팝송을 들으면 잊고 지냈던 순수했던 저의 모습과 뜨거웠던 열정이 다시금 되살아나는 것을 느낍니다. 워크맨과 함께했던 그 시절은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페이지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